중요도와 긴급도의 dimension을 해서 그 네 가지 영역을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A 영역은 중요하면서 긴급함, B 영역은 중요하면서 긴급하지 않음, C 영역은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음, D 영역은 중요하지도 긴급하지도 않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순서로 일을 정해야 할까요? 대부분은 A, C, B, D 순서로 정하곤 합니다. 일의 긴급도를 바탕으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죠. 어, 겉보기에는 자연스러운 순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만 어, 이렇게 하면 리더는 결국 일의 노예가 되기 쉽습니다. 물론 A 영역, 즉 중요하고 긴급한 일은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한 사안입니다. 문제는 이 영역의 일에만 몰두하다 보면 리더는 시간에 쫓기고 조직은 위기 대응형 문화에 빠집니다. 주도권을 잃은 시간은 리더십을 흐리게 만들죠. 변화를 만드는 일은 대부분 B 영역, 즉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는 일에 있기 때문입니다. B 영역은 조직의 중장기적인 발전과 직결됩니다. 미래를 위한 전략 수립, 시스템과 프로세스의 혁신, 핵심 인재 육성과 피드백, 조직 문화 혁신과 같은 일들은 당장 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뒤로 밀리곤 하죠. 그러나 리더가 B 영역에 시간을 쓰지 않는다면 조직은 미래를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